여기 우리 집 앞산 91번지, 92번지인데 헛개나무 오가피 심어진 데인데 헛개나무 밑에다가 멧돼지가 헤베 판데 씨만 뿌렸더니 몇 년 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퍼져버렸네요. 예. 우리도 이거 뜯을 시간이 없어요. 이제 뜯어도 뭐 다 이거 써먹들 못해요. 그러니까 사람들 보고 좀 뜯어가라고 해도 안 와. 지금도 아직도 지금 뜯어가도 암시랑하네요. 지금 숲속이라서. 부드럽지. 그래도. 어? 향이 더 강하지 않을까? 야, 그래 또 여기는 이제 풀도 깎을 필요도 없어. 여기 친환경이거든요. 자동적이에요, 이건 뭐. 가만히 냅둬도 뭐 다 되는 거야.